안녕하세요. 빠밤빰빰빰빰. 추우니까 그냥 있지 말고 이렇게 흔들기도 해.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짜짜라장장장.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내가 가면 내가 울잖니. 내가 가면 내가 울잖니.
<laughs> 자, 신청곡 이제 없죠? 신청곡 없어. 에?
이력서.
이력서. 이력서 신청해 주셨는데 해야죠. 이런 노래는 신청을 해 주셔야지 불러요. 이력서. 우리 남진 가수님의 이력서 갑니다. <laughs> 아, 오늘 하루 종일 목구멍 막 풀렸더니 내가 제일 잘하지, 조님. 아따 품바바 내가 제일 잘하지 않아?
잘해요.
<laughs> 시끄러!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내가 뜬다? 신청곡이야?
다시 해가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가 뜬다.
신청곡이에요? 신청곡?
신청한 거죠.
신청이죠? 그러죠. 내일 다시.
내일 다시 해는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이거 제 전공이에요, 이 노래.
나올 때 까마귀가 안 울대?
<laughs> 자, 갑니다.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비벼 울었더라. 슬피 우는 너를 두고 까맣지 행복하라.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어울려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이 짝이 주는 거예요? 직접 줘요. 직접 줘요. 아니, 꽂지 마.
그냥 줘. 이 한 세상 살아갈 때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로 마라 서로 마라. 이 바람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여러분 서로 마요 서로 마라. 이 바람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차려. 이게 이거의 위력이 대단하네. 아까는 부르기 싫었거든. 갑자기 이거 주니까 막 힘 펄쩍 쏟는 게 막 하는 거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이거 먹고 뒤어 죽으라고. <laughs> 엄청 뜨거운 것 같아. 아이 보세요. <laughs> 야, 아이 봐, 빨리 마셔봐. 안 뜨겁다며 마셔봐. 아이 봐요. 아니 이거 완샷이에요? 완샷! 완샷이에요?
내가 먹어.
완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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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이키라고 완샷.
천천히 먹으면 맛있어.
내놔요, 일로.
먹었는데 있었는데
땀 불.
야, 그 쓸데없이 안 사장 준다고 개가 막 짖네.
이거 저 같이 마신 거나 마찬가지네.
시끄러워요. <laughs> 또 오늘은 이제 마칠까 합니다. 마치면서 우리 임영웅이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건 제가 처음 불러보는 건데 한 곡 부르면서 마무리할게요. 별빛 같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맞나? 별빛 같은 임영웅이를 찾아야 되겠나? 임영웅이를 찾아야 되겠다. 가수 제목을 정확히 모르겠어. 임영웅.
나 혼자 먹는 거야?
아, 이거 신곡이 안 들어온 것 같다. 참. 아, 진짜.
아, 달라고 나 이제 먹는 거야 나.
설마 신곡이.
아, 시끄러.
신곡이 안 들어왔네. 이런.
조용히 먹게.
여기 싸워요.
미안해, 사랑해.
노래 한 곡 끝나요.
그냥 놔둬. 이제 좀 있으면 들어올 거야.
우리의 거 내려놔. 컵하고 볼펜.
참 많이 싸워서 우리 만남은 어찌하오. 늘 함께 할 줄 알고 못해준 것을 용서하오. 이제와 당신이 없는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겠소. 정말 미안하오. 한 번도 잘해주지 못한 것 같아. 그저 앞만 보고 달려온 탓에 내가 정말 무심했구려. 용서하오 이 못난 사람을. 그래도 내 맘만 알아주오. 희망이 보고 싶다. 누굴 탓하오리요.
모진 세월 주름만 깊어 자식 걱정 이몸 생각에 당신도 이제 지쳤구려. 고마워요. 당신이 있어 우리 사랑 모두 지킬 수 있었어. 정말 미안하오. 한 번도 잘해주지 못한 것 같아. 그저 앞만 보고 달려온 탓에 내가 정말 무심했구려. 용서하오 이 못난 사람을. 그래도 내 맘만 알아주오. 사랑하오 이 못난 사람을. 그래도 내 맘만 알아주오. 고맙습니다. 이렇게 못난 나를 위해서 하루 종일 앉아서 사진도 찍어주고.